김민재의 활약으로 뮌헨이 챔피언스리그에서 벤피카의 일 대 영 무실점 승리를 거뒀다. 이로써 뮌헨은 챔스리그 페이지에서 이 승 이 패를 기록하며 이십오 위에서 십칠 위로 올라섰다. 김민재의 활약은 전반부터 나왔으며 벤피카의 속공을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단 한 차례도 허용하지 않았다. 압권은 후반 이십 분에 나온 벤피카 속공 상황에서 드리블 돌파를 태클로 저지해 슈팅 기회를 허용하지 않았다. 슈팅 숫자가 이십삼 대 일로 뮌헨의 일방적인 경기였으며 뮌헨의 골키퍼 노이어가 선방할 기회조차 없을 정도로 완벽한 수비를 선보였다. 김민재는 풀타임을 뛰며 백십삼 번 패스를 시도해 모두 성공했으며 여섯 번의 그라운드볼 경합까지 모두 승리해 패스와 경합 백 퍼센트를 기록했다. 이후에도 태클 여섯 번, 볼 클리어링과 인터셉트가 한 차례씩 기록했다. 최근 좋은 활약에도 혹평을 하던 독일 언론은 경기 최우수 선수와 높은 평점을 주며 결정적인 순간 강했고 안정감이 넘쳤다는 극찬과 경기 초반을 주도했으며 위험이 닥쳤을 때 김민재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다고 김민재의 활약을 인정했다. 한편 김민재는 네 경기 연속 무실점과 열다섯 경기 연속 선발 출전을 이어가며 뮌헨의 확고한 주전 수비수로 자리잡았다. 김민재의 활약으로 뮌헨이 챔피언스리그에서 벤피카의 일 대 영 무실점 승리를 거뒀다. 이로써 뮌헨은 챔스리그 페이지에서 이 승 이 패를 기록하며 이십오 위에서 십칠 위로 올랐.